안녕하세요. 뉴질랜드 캠퍼밴 캠트 여행사 대표 뉴질랜드사는 김유나입니다. 여기는 뉴질랜드 아니고 한국에 온 지 제가 5일 정도 됐어요. 한국 해외 팀, 해외 투어팀, 뉴질랜드 팀 소속으로 와서 지금 호텔에 한 5일 정도 머물면서 상담하실 분들이 여기 호텔로 오셔서 계속 상담하고, 제가 상담하는 게 일이다 보니까 하고 계시는데, 또 공통된 여행 정보들 또 알려드릴 것이 있어서 또 라이브 방송 켰어요. 알려드릴 내용이 예년과 다르게 캠퍼밴이 벌써 풀 부킹되는 차종이 많은 거예요. 어제 그제 한 3, 4일 동안 계속 차종 찾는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뉴질랜드 캠퍼밴 여행을 생각하셨다면 빨리 예약하자, 미리미리 예약하자, 이게 이번 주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빨리 예약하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캠핑장을 어떻게 할까? 여행 일주일이고 10일이고 15일이고 한 달이고, 처음에 캠핑장 하루 이틀 3일만 해보면은 이제 감이 와서 어떻게 할지를 알아요. 근데 시작부터 이제 어떻게 할지 <laughs> 모르는데, 그래서 이제 캠핑장 중에서도 필수로 꼭 모든 이가 가는 테카포 마운틴 쿡 퀸스타운, 거기서는 어디 캠핑장이 좋다. 요 팁은 다 공통되는 주제라서 오늘 여행 주제, 오늘 이야기 주제로 정했어요. 그래서 이제 빨리 예약하자가 예년에는 한 10월 말쯤이나 차종이 풀 부킹 돼서 10월 말, 11월이 돼서야 막 캠퍼밴 렌트를 못하니까 찾아달라, 이 차 여행할 수 있어요? 이런 문의들이 많았는데, 지금이 문호 코로나 이후 국경이 오픈되고 난 이후라서 그런 것 같아요. 9월 후반부터 벌써 풀 부킹된 차량들이 많은 거예요. 이제 미니 캠퍼밴부터 풀 부킹 돼서 지금 벌써 9월 말에도 1월 달에도 차가 없더라고요. 차종에 따라서. 그래서 미리미리 뉴질랜드 여행을 생각하셨다 하면은 미리미리 예약하자. 왜냐하면 가격이 오르기 전 가격이기도 하고, 저희가 렌트 대행하면서 5% 인하해 드리는 거 아시죠?
그런데 얼리 버드로 5개월, 6개월 전에 예약하면 또 7%까지도 또 해당되고, 또 한 달 이상 장기 여행하시는 분은 플러스 또 할인도 되기도 하고, 그 이제 할인하신 해드린다는 안내와 함께 할인을 떠나서 아무튼 늦게 하면은 차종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3, 4일 전부터 여행하고 싶어도 못 하셔서 또 이제 항공권, 그래서 항공권은 미리 꼭 예약 먼저 하고 문의하기 전에 캠퍼밴 예약부터 하는 게 더 먼저일 수가 있어요. 늦게 하시는 분들은, 일찍 하시는 분들이 하고 얼마든지 차종을 또 상담하고 이 차로 할까 저 차로 할까 가능하겠지만, 이렇게 늦게 하시는 분은 항공권 하기 전에 캠퍼밴 가능한 날짜, 예약 가능한 날짜에 맞춰서 국제 항공권도 예매하는 것이 낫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항공권도 나중에 하고, 국내선이나 페리 이동은 당연히 나중에 하고, 그렇게 하시라고, 항공권조차도 나중에 하고 미리미리 캠퍼밴 예약은 하자. 그게 이제 첫 번째 주제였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뉴질랜드 남섬 북섬 어디를 할까 이러면은 기본은 모든 분들이 남섬을 먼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주일, 10일 이러면 남섬만 하고 가시고, 보름 22일에도 남섬만 하시고 가시는 경우들이 많고, 이제 더 장기로 20일 이상 되시는 분들은 북섬까지 넣기도 하는데, 그래서 어느 분들이나 필수로 남섬은 또 여행지로 넣기도 하고, 또 이제 남섬 중에서도 이제 여행 일정을 요새 이제 여행자분들하고 하다 보니까 공통된 게, 어느 누구나 가는 남섬 여행지가 대표 세 군데를 하자면 테카포, 마운틴쿡, 퀸스타운, 이 세 곳을 안 가는 분은 드물죠. 그래서 남섬 또 북섬 여행 일정을 지도 보면서 한번 자세히 여행 일정 짜는 거를 또 해드릴게요. 그런데 요 세 곳에 어디에 그러면은 캠핑장을 예약을 할까? 예약을 해야만 되나? 안 해도 되나? 가서 해도 되나? 무료 캠핑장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이제 할 수 있는 거 테카포부터 세 곳 중에 얘기를 먼저 드리면, 테카포는 홀리데이 파크이 하나밖에 없어요. 유료 홀리데이 파크이. 그게 이제 호숫가에 있기도 하고 위치도 좋고, 그래서 다른 데보다는 좀 비싸기도 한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거의 성수기는 풀 부킹이고, 연휴 때도 없고. 그래서 거기를 꼭 가야 될 사람은 미리 예약을 해야만 좋아요. 그런데 거기에 이제 또 테카포 스프링이 있어, 온천장이. 그러니까 저녁 때 온천도 하고, 그곳이 또 별이 빛나는, 별이 가장 많은 세계에서 10대 안에 드는 곳이기 때문에 꼭 홀리데이 파크에서 묵지 않아도, 오히려 홀리데이 파크에 묵으면은 그 강에 불빛이 많기 때문에 밤하늘의 별을 많이 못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별 많은 밤을 원한다, 캠퍼밴에서 자기를 원한다 이럴 때는 그 hot pool도 있기 때문에 hot pool에서 샤워니 다 가능하고, DOC 캠핑장을 제가 알려드려요. 전에는 무료 캠핑장이었는데 요즘은 DOC로 바뀌어서 1인당 10불 정도, 가격도 저렴하고, 그 호숫가, 테카포 호숫가 뒤쪽으로 가들리 픽스 로드 쪽으로 거의 끝까지 가면은 알렉산드리나 호수랑 맥글리거 호수가 있어요. 그 앞에 DOC 캠핑장이 있기 때문에 예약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가 보통은 크라이스트처치에서 한 4시간 정도 오셔서 첫 번째 묵는 캠핑장이 돼요, 보통들. 그래서 정리하면 테카포는 유료 캠핑장을 갈 수도 있고, 이제 DOC 저렴한 캠핑장에 갈 수도 있다. 그래서 캠핑장 두 곳, 세 곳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숙소가 보통은 마운튼 쿡이에요. 테카포 호수에서 푸카키 호수까지 1시간 좀 넘는 거리인데, 이제 마운튼 쿡까지, village까지 들어가게 되죠. 그 마운튼 쿡에서는 어디서 묵을까? 거기 또 유료 홀리데이 파크는 하나밖에 없어요. 푸카키 호수가 끝나는 지점 80번 road 중에 있는데 그랜테너 홀리데이 파크, 그게 유료 홀리데이 파크예요. 거기에서 묵거나 아니면 DOC 캠핑장은 이제 끝까지 마운튼 쿡 village까지 가다 보면은 거기에 화이트 호스 힐 campsite라고 굉장히 큰 캠핑장이 있어요. 텐트까지 가능하죠. 부엌에 버너까지는 없어도 생수까지 있는 시설이 괜찮은 그 화이트 호스 힐 campsite에 묵어도 되고, 또 이제 푸카키 호수 초입부 시작하기 전 8번 도로 쪽에 있는 푸카키 프리덤 캠핑 사이트, 거기가 크게 세 곳이 있어요. 거기가 그중 이제 푸카키 호수가 가장 아름다운 호수다 보니까 그곳은 굉장히 아름답죠. 이제 깨끗한 화장실도 최근에 만들어졌고 안전 무료이고, 그래서 이제 정리하면 마운튼 쿡에서는 유료 holiday park 하나 있는 것이 그랜테너 홀리데이 파크. 그 다음에 끝까지 마운튼 쿡 빌리지까지 가면은 그 후커밸리 트레킹 할 수 있는 주차장 겸 캠핑 사이트인 화이트 호스 힐 campsite, DOC 캠핑장 10불이 아니라 거기는 한 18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푸카키 호수 초입부에 있는 푸카키 프리덤 캠핑장을 선택할 수 있다. 이제 마운튼 쿡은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필수로 가는 퀸스타운. 퀸스타운은 그 중심가에는 DOC 캠핑장이나 무료 캠핑장이 전에는 있었어요. 하이에스 호수 쪽으로. 근데 지금은 없어졌어요. 있다면은 그 와카티푸 호수 위쪽으로 그레노키 쪽으로 쭉 가는 그 호숫가 쪽에 DOC 캠핑장들은 좋은 데가 있어요. 근데 city에서 조금 떨어져 있기 때문에 city를 보통은 아주 크지는 않지만 거기를 많이 여행을 하게 돼요. 곤돌라도 타게 되고 city 중심가에 이제 음식점들도 많고 야경도 좋고 그래서 거기에 있게 되는데 주차장을 이용하기가 쉽지 않고 또 약간은 혼잡하고 복잡하고 이래서 거기만큼은 제가 유료 holiday park를 이용하자 이렇게 권해드리는데 거기에 크게 중심가에 레이크뷰 홀리데이 파크 하고 좀 밑에 쪽에 클릭사이즈 홀리데이 파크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퀸스타운에서는 유료 holiday park를 꼭 미리 예약을 해서 이용을 해보자. 이렇게 오늘은 세 곳에 대해서 했어요. 왜냐하면 세 곳이 어느 누구나 가는 이제 필수 여행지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세 곳에 대해서만 하고 나머지 또 밀포드 사운드나 밀포드 사운드 같은 경우는 안 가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남섬 캠핑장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행 일정에 대해서 요즘 이제 계속 상담을 하다 보니까 빨리 정리를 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빨리 예약을 하자. 차종이 없어지기 전에 하자. 그 다음에 국제선 예약을 마친 다음에 하지 말고 캠퍼밴부터 예약을 한 후에 선택을 하자. 두 번째는 이제 필수로 가는 테카포 마운튼쿡 퀸스타운 그곳을 캠핑장 선택을 유료, 무료, DOC 캠핑장 중에서 할 수 있다. 이런 여행 정보 이제 공유했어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